다양한 인덕션 냄비를 비교 분석합니다. 골드 냄비부터 스테인리스 편수 냄비까지 각 냄비의 특징을 살펴보고 장단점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티타늄 골드 빛깔의 1인용 양은 냄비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65% 할인의 기회를 잡고 넉넉한 사이즈의 황금 냄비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4위입니다. 오슬로 인덕션 크리엠 IH 세라믹 전골냄비. 지금 구매하면 41% 할인 혜택. 24cm 혼합 색상으로 예쁘고 실용적인 주방을 완성하세요. 59,800원에서 35,200원으로 득템 기회. 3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키친아트 퀸즈 통 3중 스테인레스 편수냄비. 18cm 사이즈로 실용적이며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견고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주방의 설렘을 더할 러브쿡 베이직 편수냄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경질 냄비가 요리를 더욱 즐겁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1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스테니 인덕션 통 5중 편수냄비. 지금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6cm 사이즈로 실용적이며 무연마제 스테인리스 재질로 안전하고 튼튼합니다.